저는 과거 이제 도박에서 헤어나서 지금 상담을 이십 년째 하고 있는 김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어, 현재 회복 중인 상담사라고 소개를 드리고요. 송파구에서 도박 중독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주 간단히 얘기하면 폐가망신, 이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가, 가족이 깨어지고
어,
네.
제 스스로가 끝없이 망가져서 도박을 못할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음.
저는 무장공비하게 혼자 외로이 이제 작전을 수행할 만큼 혼자 살았어야 됐죠.
네네. 아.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빠진 거는 팔십 년대 중반 그 빠찡코, 야 빠찡코가 생겼다는데 한번 가보자.
음.
중간에 막 칠자가 네 개 붙어가지고
음.
오,
그 당시 제 봉급의 한 세 배 정도? 천만 원 딴 거죠. 그땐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재미로 갔지만 그 다음부터는 내 혼자 이제 아 제대로 돈 따보자 그러고 간 거죠.
음.
나중에는 뭐 어디 아 좋은데 요, 요보다는
음,
판을.
판이 괜찮은 데가 있다.
네네.
아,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하우스에 드나들기 시작하면서 정말
아.
음,
정말 망가지기 시작했죠. 시약을 먹인다 그러는데요.
네.
적당히 던져주죠. 한 뭐 네다섯 차례 잃고 또 한 판 적당히 먹게 해주면 아 내가 실력은 괜찮았어.
음.
어, 이렇게 착각을 하게 하는 거죠.
음.
그때 상계동 아파트가 한 이천만 원 미만이었어요.
음.
음,
그때 뭐 거의 팔억 정도를 잃었으니까.
저는 이제 대학에 딱 입학을 하니까 포카, 흔히 말하는 그거를 이제 치는 거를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배우게 됐죠.
네. 네.
승부욕이 있었나 봐요.
아하.
음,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 서점에서 책도 사보고, 어,
아, 공부를 하기
오,
어, 포카 뭐 알면 이긴다든지 뭐.
시작합니다. <laughs> 네네네.
그런데 이제 그 재미에 빠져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잘못하게 됐죠. 수많은 이제 빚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미 대학생 신분에 천만 원이란 빚을 지게 된 사고를 냈다.
어머,
근데 약간 음주 사고처럼 해서 합의금이 필요한 됐다.
음. 음.
뭐 이렇게 이제 얼렁뚱땅 했더니 갚아주신 거죠.
네네. 아.
그때 저한테는 뭐가 각인이 됐냐면, 아, 이렇게 해결하면 되는구나.
음.
떳떳하게 나 이거 약속한 대로 갚았어요?
네.
또 빌려주세요. 어,
어.
음,
사채 신용등급이 올라. 아, 쟤는 약속 지키는 애.
어,
네.
그때 당시에 군대도, 군대도 어, 그 학사장교로 갔어요. 장교로.
아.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 오천만 원의 빚이 생겼습니다. 제대와
아.
오,
동시에. 결국은 제가 이제 또 그 거짓말을 어떻게 했냐면
음.
어머,
아.
탱크로 전봇대를 무너뜨렸다.
어,
아.
결국은 그거를 해결을 해주셨죠.
아.
야, 너 정말 병인 것 같다.
음.
너 정신병원에 좀 들어가자. 그래서 제가 정신병원에 삼 개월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신병원이 내 도박 충동을 잠재우지는 못했어요. 어, 나오자마자 또 도박하러 갔으니까요.
음. 어.
오.
와이프한테 다신 도박 안 한다고 꿀 앉아 빌면 우리 애들은 저쪽에서 내가 듣는데도
음.
음.
아, 저 새끼 또 내일 하-, 도박하러 갈 건데 뭐.
아.
이렇게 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로 지-, 집에 있는 거 다, 다 털어먹고 애들 뭐 진짜 컴퓨터까지 다 팔아먹고 어, 그렇게 해서 집에 들어갔을 때 애들이 저를
음.
음.
때리더라고요. 이제
어.
음.
음, 당신만 없으면 좋겠다고.
네. 어.
음.
제가 그때 최연소로 브이아이피 영업장에 회원 영업장에 출입이 돼요.
음.
어, 출입일수 제한이 있어요.
오.
음.
오.
한 달에 반 이상은 못 들어가거나 뭐 이런 게, 그러니까 너무 자주 가니까 어느 날 못 들어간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제가 또 거기서 이제 해외로 그 말로 듣던 원정 카지노를 뛰게 됩니다.
아.
그거를 일주일에 일, 칠 회를 출국한 적이 있어요.
아.
그렇게 겪다 겪다가 모든 거를 이제 더 이상은 제 거짓말로는 막을 수 없는, 돌려막는 구조가 안 되게 되면서 그냥 제가 이제 모든 거를 내, 내려놓게 되죠.
네.
이제 결국은 그 제가, 어, 해외로 야반도주를 해요. 그때 이제 아버지가 알게 돼요. 이게 아이러니하게 그 사채업자들이 제가 없어지니까 집으로 쫓아갈 거 아니에요.
네.
네.
저희 어머님이 뭣도 모르고 빚보증을 다 서버립니다.
서주신 건가요?
아이고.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좀 재산을 갖고 있던 게 그 서울 인근의 땅이 음, 지금은 한 백억이 넘을 거예요.
네. 아.
그거를 이제 그쵸, 시집 오실 때 그 했던 땅을 처분해서 결국은 그 빚이 해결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처분을 탕감이 됐고.
그때 당시 제가 왜 무장공비였냐면, 첫 번째 신분이 일단 저희 아버님이 저를 그 주민등록을 말소를 시켰어요.
네. 네.
보통 세금이 연납되다 보니까 의료보험이 아, 연납 연체가 돼 있었던 거예요.
아.
네네.
아, 정신병원도 입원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 주변 지인들한테 제가 거짓말로 빌린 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어.
그분들이 제가 갑자기 연락 끊기니까 법적 고소를 해서 지명수배 기소중지가 떨어진 거예요.
아하.
쫓기는 신세가 된 거죠. 이게 무장공비예요. 결국은 그래서 제가 그 후로부터 이제 칠 년간 집을 들어가지 못하고 그 생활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음. 아.
제가 어디로 갔냐면 저기 이제 그 서울 끝에 가보면 원자력병원이라고 암센터 병원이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주택을 개조해서 그 외부에서 시골에서 오신 분들이 입원은 못하는데 항암 치료받게 이렇게 하루에
네.
아, 예.
방 하나에 만 원씩 주고 사는 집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네네.
고기를 <laughs> 항암, 암 환자로 해서 들어가 있었어요. 갈 곳이 없다 보니까 조그만 그 한탄만 되고 뭐 무너지는 거예요.
음. 네.
근데 그 앞에서 제한테 그 힌트를 주신 분이 누구냐면 암 환우분들이 그 시간에 선선하니까 나와서 운동들을 해요.
음.
근데 외모나 이런 걸 보면 정말로 너무 힘들고 아픈 모습인데 희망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분들이 가족들이랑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순간적으로 제가 반성이 확 되는 거죠.
아. 음. 아.
그분들도 역시 돌아가려고 하는 게 원상태의 건강은 아닐 텐데 어쨌든 될지 모를지 모르는 거에 있어서 노력을 하시잖아요.
네. 음.
저는 계속 원망만 하고 못 돌아간다, 나보러 어쩌라는 얘기냐, 계속 어떤 비난적인 성격만 갖고 있고 그 모습에 뭐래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생각이 이제 그 순간 들었어요.
음. 음.
그때부터 제가 이제 단도박 모임이라는 곳을 혼자서 나가기 시작했죠. 그 익명의 모임에 나가서 거기서 이제 제가 도박 중독이 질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음.
그동안 제가 했던 여러 가지 행위들이 운이 나빴거나 제가 선택을 잘못한 게 아니라 이상 행동을 내가 계속 해왔구나를, 그 잘못, 중독에 대한 개념이 전혀 제가 인식이 잘못돼 있던 걸 알게 됐고, 그 다음에 든 게 뭐냐, 반성이 아니라 분노예요.
음. 음. 네. 음.
왜 하필이면 나야, 그런데 어, 내가 이런 병에 걸렸을까?
음.
하필이면 왜 내가 왜 걸렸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이 안 되니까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제가 경험하고 있던 처한 처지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해석이. 어, 어, 그게 너무 안 되니까 큰 죄를 진 것도 아닌데 벌 받는 느낌이고, 나와 내 가족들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음. 음.
그래서 그게 너무 궁금해서, 그게 첫 번째 이유라면, 하나는 제가 갖고 있던 가치관이랑 너무 해놓은 나쁜 짓이 너무 커서 죄책감이 너무 심했어요.
음.
너무 죄책감이 심해서 뭘 해도 그 죄책감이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나마 그 반대되는 행위를 돈은 복구할 수 없을 것 같고 의미라도 찾자.
음.
그래서 그쪽 일이 이제 우연하게 제 눈에 보여서 이제 그렇죠.
네. 상담소로 이제 발을 들이시게 됩니다.
그 공부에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얻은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제 저, 제가 조금씩 치료되기 시작했어요.
음.
사 년 정도 상담 생활 하면서 제 이제 그 충동도 조금씩 조금씩 잠들어가고 또 다른 사람들도 이제 도와준다는 그런 생각이 음, 제 이제 이렇게 자존감을 조금씩 높이면서 그래도 조금은 가치 있는 인간이 돼가는구나, 그런 걸 느끼기 시작하면서 이제 조금 정서적인 치료가 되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두 번째는 이제 가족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거죠.
네.
팔 년 만에 아버지란 얘기를 처음 편지로, 편지로 적은 것 같아요.
아.
아버지 뭐 이제 부대에서 이제 이런 행사가 있는데 와서 뭐 좋은 강의 한번 해주고 가라고 이제 그래서 부대에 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해주고 마-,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제 얘기를 했죠.
네. 네. 음. 음.
네, 이제 도박으로 망가졌고 여기 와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해주는 목적도 있지만 우리 큰아들한테 나는 사과하러 왔다.
음.
음.
이렇게 얘기했죠.
아.
부대원들이 이제 뭐 전부 일어서서 우레와 같은 박수를 쳐주고
오.
음.
이제 부대장하고 아들하고 같이 이제 식사도 이렇게 하면서 아들이 이제 조금 분노가 풀린 걸 봤어요.
네.
눈에서.
음.
어.
저도 그게 고민이 많았죠. 어떻게 보면 이 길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이 그거에 대한 고민이었는데요.
네.
지금 생각해보면 기질인 것 같아요.
기질.
네.
네.
기질. 승부사 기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성장 과정에서 교육 환경이나 이런 거에서 그 브레이크를 개발시켜주지 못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음.
어.
전두엽에 있는 저희 어떤 통제력 자체가 그게 이제 기질이 엔진이라면 브레이크는 이제 후천적으로 저희 교육이나 여러 가지 가치관 면에서 준비가 돼 있다면 충분히 인지를 하거나 밀어냈을 텐데 이거에 대한 사이렌을 울릴 수가 없었던 거죠.
네. 네. 음.
사실은 저도 뭐 확실한 답은 못 찾고 있는데, 어, 그나마 내가 그 뼈저리게 느낀다고 그럴까, 그런 부분은 첫 번째는 잃어버린 돈에 대한 미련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네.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예.
음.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 자극이 아니었나. 뭐 지금은 그때는 뭐라고 변명은 했겠지만 그래도 재밌지 않았을까.
음. 네.
제가 마지막에는 그 도박장에 있지 않으면 못 견디겠더라고.
음.
괴로워서 생각이 많아서.
음.
근데 도박장에 가면 거기에 몰입하니까 견딜 수 있었어요.
네. 음.
없습니다. 저는 예, 상담사를 하고 있어서 도박을 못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노하우는 없어요. 음.
어, 저는 상담사를 떠나면 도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늘 마음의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아. 네.
상담실에서 꼭 죽어야지, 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야 아니 제 이제 상담받은 사람들한테 그 실망감을 안 줄 것 같아요.
네. 음.
음.
겸손이란 걸 계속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뭐 일상생활에서도 당연히 겸손해야 되겠지만 도박 앞에서 겸손해라.
음.
내가 십 년 도박 안 해서 이젠 괜찮아. 택도 없는 얘기예요. 예, 택도 없는
음.
어.
얘기.
딱 하나죠.
음.
음, 노력이 좀 구체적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생각으로 바꿀 수 있는 거는 전혀 없다고 좀 봐요. 도박을 하고 싶지 않다, 도박을 안 해야 되겠다.
음.
그거는 음, 뭐 그걸로 되는 건 질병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요.
네.
회복 활동을 해야 되는 거죠. 회복 활동.
음. 네.
시간이 남아서 하는 걸로는 안 되고요.
네.
음.
시간을 일부러 내서
네.
음.
해야 하는데 그게 주는 가치가 회복밖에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대부분 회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안 하게 되죠.
음.
음.
돈만 벌게 되죠.
네.
그런데 돈 버는 것보다 그게 중요하면 그 시간에 돈 안 벌고 회복 활동을 하겠죠. 그 차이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는 오늘이 최선인 날이다.
음.
도박을 하는 한 오늘보다 더 좋은 날은 절대 오지 않는다.
음.
점점 더 나빠진 도박 끊기 제일 좋은 날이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공짜 점심은 없다.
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음.
그거 말과 비슷한 게 그 러시아 속담에 있더라고요.
네.
공짜 소세지가 놓여 있는 곳은 지덫 위에밖에 없다. 예.
아.
세 번째는 이제 한 번에 하루만 살아라.
음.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제 도박 처음에 그만두면 온천지에 부채고 사람들은 나 인간 취급도 안 하고.
네. 음.
그래서 오늘 하루만 내가 도박 안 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살다 보면 십 년, 이십 년 살게 된다.
네.
그래서 오늘 하루만 잘 살자.
음.
음, 그런 세 가지를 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음. 네.
자신의 회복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정말 아무도 못하는 거를 그 길을 가고 있는 건데 그걸 숨어서 해서도 안 되고 내가 좋아하지 않아도 안 돼요.
네.
나의 어떤 사명과도 같고 숙명과도 같은 건데 이게 숨겨야 될 문제는 전혀 아니거든요.
음. 음.
회복이잖아요.
네네.
중독이 아니라. 근데 그 개념이 한국적 정서에서 많이 좀 바뀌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특히 가족들도. 어, 그걸 지지해주고 그거를 응원해줘야죠. 회복 활동을. 뭐 좋아야 할 거 아닙니까?
음.
또 하나는 우리가 도박을 하는 가장 큰 이유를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도박 안에는 희망과 기대가 있거든요.
네.
근데 다 희망과 기대 갖고 산다고 하죠.
음.
근데 저는 희망과 기대 갖고는 중독자들은 살면 안 된다고 봐요. 그럼 뭐로 살 거냐?
음.
만족과 보람, 그리고 어, 회개와 겸손, 이거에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근데 그걸 갖고 어떻게 내가 사냐 그러면 그게 과연 희망과 기대일까요?
음.
항상 그 안에서 허망과 어떤 망상과 그게 어떤 도파민의 역할을 할 뿐이죠.
네. 네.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아까 무장공비로 한 칠 년 살아보니까 만족감이나 그 보람이 주는 느낌이 상당히 에, 크더라고요.
네. 네.
꼭 그런 어떤 기대감 아니어도.
음.
저는 이제 지금 가족 상담을 하면 제일 먼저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부모님들 오시면 자식 도박 끊는 건 아주 간단하다.
네. 음.
어, 오늘 그 이제 그 아버지하고 같이 재산을 정리해서 내일 아프리카로 떠나라.
음. 음.
그럼 자녀들은 잘 살 것이다.
음. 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부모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한 도박은 계속된다.
네. 음. 음. 네.
부모님들한테 얘기하죠. 당신들 마음이 편해지고자 아들을 죽이고 있다.
음. 음.
네가 불편하니까, 부모님께서 불편하니까 자식의 문제를 해결해 주면 내가 편해지니까 하려고 그러는데 자식은 죽고 있다.
음. 음. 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